이렇게 밤에는 좀 멀리 떨어져 있었나 봐요. 어? 마이크, 마이크? 아, 이런. 이게 궁수가 많아야 돼요. <clears throat> 지난번에 궁수가 얼마 없는데 기사를 만들었더니 그 밑에, 기사 밑에 있는 궁수가 둘씩밖에 없더라고요. 그냥 멀진 않았다. 돈을 하나도 못 벌었네? 아까 내가 다 걷어가서 그런가? 있죠? 보자. 너무 얇게 썼어. 그렇게 멀리 던질 때는 멀리서 올 때고. 이거 포탈 다 없애기 전에 기사가 안 타잖아. 그러네. 기사가 안 타. 포탈 돈 하나만. 이거는 얘한테 달래자. 궁수가 많아야 돼요. 지금 얘 셋밖에 없잖아. 궁수가 넘쳐나야 돼. 배를 만들면서 궁수를 계속 조달해야 돼.
이리 와. 조금이라도 빨리 달려. 여기는 사냥터 때문에 제가 포탈을 안 깔려고요. 어디까지 왔니? 포탈은 넘어왔어야지. 왜 뛰어 뒤에서 오니? 쟤네가 들어오면 역시 궁수. 궁수를 한 세 부대는 만들어야 돼요. 양쪽에. 활은 많고. 또 주는 거야? 업글할게. 버프. 버프가 꺼졌을 거야. <clears throat> 갑시다. 얘가 완성되는 순간 가죠. 일꾼 3명이랑. 아, 일꾼도 만들어야 되는구나. 아니, 잠깐만 기다려봐. 그럴 때가 아니야. 멀리서 오는 애들 먼저 때려줘. 얘 업그레이드 할 때가 됐어. 다 꺼졌네.
불랑자 너무 멀어요. 여기 또 포탈 있다고. 여긴 불황자가 거의 불가능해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왼쪽에서만 데리고 온다고 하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, 그러면은 거인그리도 오는데? 아, 다 된 것 같아. 그럼 궁수 4명이 탄단 말이에요, 여기. 그럼 궁수 모자라죠, 또? 기사를 만들려면 궁수가 남아 돌아야 되는데. 채공 시간이 기네. 두 마리, 아니, 그 불황자가 두 마리 이상은 안 생기는 것 같아요. 두 마리 이상 있을 때는 어떨 때냐면 근처에서 일꾼이나 궁수나 이런 애들이 죽었을 때, 미아가 됐을 때, 그때 그냥 난민 캠프, 저 불황자 캠프 가가지고 기다리는 것 같거든요. 지금 아직 여기 한 부대 겨우 되는데 높이 높여준 건가? 내가 업글 안 했어? 여기? 너무 못 맞춰. 조금만 명중률을 좀 높여봐. 거의, 음악. 아, 올게 왔다. 올게 왔어, 올게 왔어. 어디야? 백구야, 어디니? 몰라? 하나, 둘, 셋, 기사 한 부대, 공수 셋, 넷, 망루 위에 둘, 다섯. 근데 뭔 줄 알고 일로 몰려? 랜덤인가? 이 사람들 뛰어. 오잖아, 뒤에. 하, 씨, 미치겠다. 다 왔는데. 와, 이거 날라다니는 거 오게 생겼다. 우리 명중률이 별로야. 17일. 내가 될 수 있으면 포탈을 안 부숴야 돼. <clears throat> 지난번에는 포탈을 3개 부셔가지고 거인 그리드가 엄청 많이 왔는데 이번에는 오른쪽만 밀고 될 수 있는 대로 버텨볼까 생각 중이에요. 농장 둘로 되겠어? 더 만들고 싶어도 이거 한 부대가 6명? 나 버프 키러 가야 되는데? 얘네 돈 왜 이렇게 많아?
이리 오시게. 이상한 음악만 안 나오면 배를 띄울 수 있을 것 같긴 하고 지금 기사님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회색? 랜덤인가? 휘와 그 기사단. 기사단은 랜덤이야 뭐야? 뭐 이렇게 많아? 기다려봐. 3명밖에 없어. 기사 많은데. 여기서 기다리는 건가? 돈 넣고 얘네를 만들어야 돼 이제. 계속 왔다 갔다. 궁수를 많이 만들고 나서 포탈을 부셔야겠어. 아, 왜? 쉰 다음에 달려야지. 여기서 버텨서 탈출을 한다면 기적이다. 야, 댕댕아 일로 와. 아우, 깜짝이야. 하, 갑자기 또 뺏길 뻔했어. 얘 한 번 더 해야 높이가 높아지는데. 높이가 높아져야 각도가 좋아지는데.
아, 일꾼을, 백성을 데려올 데가 여기밖에 없어. 얘가 오면 노동자가 되겠죠. 그러면 일단 배에다 태울 노동자가 양쪽에 두 명씩은 나올 것 같은데. 이거 배를 섣불리 띄워도 되나 몰라. 아직 위험한데. 밤을 맞고 포탈을 부수러 가야겠어. 최소한 포탈 하나만 남기고 출발할 거야. 기사를 내가, 아이고 미안. 기사를 더 만들어야 돼요. 기사를 세 부대는 데리고 가야 된단 말이야. <clears throat> 오섬에 가려면. 더 모아야 돼, 더 모아야 돼. 아직 배를 출발시킬 순 없어. 그래서 기사 세 부대랑 포탈 하나를 남기고 가는 거지. 그러면 어떻게 될 수도 있으니까. 여긴 안 오니? 온다. 이리 와. 내가 해금한 게 빵집이었으면 좋겠다. 그러면 오섬에서 최소한 빵집을 가지고 시작하면 해 뜨는데 어디가? 얘를 기사를 만듭시다. 쉴드 드세요. 저거 맞아. 내가 여기저기 돈이 다 드셨나 보다. 쉴드. 근데 왜 3명만 돼? 버프 다 꺼졌다. 농사 버프. 지금 기사가 지금 3명이죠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. 왜 쟤는 3명이야? 그리고 여기서 배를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있던 기술자 3명이 탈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여기 2명이란 말이지. 지금 안 가기 잘했죠. 해가 지는 중이었네.